라인에게는 복수의 기회이기도 하고 팀의 일 승을 안겨주면서 킥스보다 오히려 순위를 바꿀 수 있는 드래곤엑스가 일 위로 올라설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를 만약에 라인 선수가 잡게 되면 플레이오프는 사실상 확정이기 때문에요. 어, 정말 각 세워서 플레이해야 되겠죠.
네.
네, 어.
편하게 플레이하고 싶잖아요. 그 다음 거.
그럼요.
뭐 xPedro 선수는 지금 지금 벌룬 덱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오, 라바 덱.
저는 예전에 저, 졌을 때 제 기억으로는 뭐 골렘 이런 것도 쓰고 라인 선수가 그랬던 거, 예,
그다음에 호그 지진 이렇게 썼었어요.
여기서 눈덩이 어떻게 해주고 여기서 벌룬이 들어갈 것
기억하는데 좀 아플 수 한 번.
Balloon balloon
같거든요.
어, 어,
balloon.
아, 어그로
네,
끊기면
초기화 되고.
때렸어요.
끊기면 한 번 더 때릴 수 있는 시간이 예, 터졌네요.
그쵸. 이러면 왼쪽에 이제 라바 광부로 깔끔하게 지금 게임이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네. 엘릭서 양에서도 생각보다 이렇게 막 많이 밀리고 이런 거 아니니까요. 한번 해볼만. 아, 어그로가
아, 어그로.
야.
몇입니까? 지금 칠 어그로를 칠 엘릭서를 이로 이만큼 진짜 대단하네요.
예. 자, 그리고 나머지를 또 분산을 시켰고.
네, 거기다가 지금 아, 이번 방어 너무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그렇죠.
이거 좀 게임이 조금 많이 힘들어졌죠.
참
왜냐면 임페, 임페 드래곤도 있고 아마 마지막 카드가 메가나이트 가능성이 좀 크거든요.
네.
그 아까 전에 나왔었던 xPedro 선수의 설명 중에 막 기계처럼 플레이 잘한다 뭐 이런 설명도 있었는데 정말 기계처럼 잘하네요.
음.
그쵸.
이건
사실 플레이하면서 얼음 골렘 따라갈 때 내 유닛들이 정말 세상 답답하잖아요.
그쵸.
아, 그 상황을 만들어냈고.
아.
이거 맞을 거 맞고 나서 그냥 힘줘서 들어가겠다라는 거죠.
자, balloon, balloon, balloon.
그쵸. 이거 여기서 쓰리 크라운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엘릭서 최대한 모아서. 맞아요.
왜냐면 여기서 one 크라운 깨더라도 타워, 엘릭스, 아, 타워 차이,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네.
아, 그런데
사실 벌룬을 마크할 수 있는 라인 선수 입장에서는 없기 때문에,
그쵸.
네.
예.
그래도 저 인드 눈덩이로 해주고,
자, 맞을 수밖에 없었고.
아, 어그로를 이렇게
아, 어그로.
이야.
빼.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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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전.
그 인드 붙었어요. 인드 붙었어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왼쪽 타워까지는, 와.
인드가 과연? 아.
끝까지는 주지 않습니다.
네, xPedro 선수가 지금 뭐 수, 순환이 빠르기
네.
네.
때문에 금방 돌아오죠.
뭐 광부도 있겠다.
네. 감전 빠져서 여기서 또 눈덩이가 금방 돌아와서 데스 데미지만 들어가도 정말 뼈 아프거든요.
아유, 그럼요.
아.
일단 다른 걸 떠나서 fireball까지 사용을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맞고 나서 여기서 이거 못 깨면 경기 거의 뭐 마무리 된다고 보, 생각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여기서 감전을 쓰면 박지 바로 나와서 감전 못 써요.
그러니까요.
여기서 광부 들어가면서 승부수 띄우는데 광부 와.
야, 근데 타워
자, 그래도
그래도 낚시꾼도 붙었어요.
체력이 어느 정도까지는? 예. 자, 이백 대 왼쪽은 깨졌어요. 깨, 깨, 깨.
십칠, 십칠, 십칠?
네. 아, 근데 스펠 빼는 것도 아깝거든요.
아, 그러게요.
그렇죠. 지금 스펠, 스펠로 저거를 깨게 되면은 방어가 안 돼요.
아, 이거
와, 밀어내고 아래로 가게끔 만들고 싶은데
감전하세요.
근데 데스
네.
시간이
데미지도 받으면 안 되는데 감전.
자, 일단 감전을 써야 돼요.
어, 눈, 광부는 좀 늦지 않나요?
자, 아, 광부로, 광부로. 아,
아,
아우!
감전을.
근데 광부도 너무 왼쪽으로 갔어요.
그냥 <laughs>
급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급해가지고.
네.
아, 일단 뭐라도 써야 됐었는데 그 체력 십칠 남겨놓고 깨지 못하면서 경기가 끝났습니다.
네, 어쨌든 깨더라도.
좀 잡아내고 그리고 나서 팽팽하게 다시 원점으로 만들어야만 됩니다.
근데 저렇게 상대편이 덱폭이 넓으면은 솔직히 석궁이 잘 먹히긴 해요. 어, 근데 광부 약간 엑스페드로 선수는 왠지 로자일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상대편이 어쨌든 좀 잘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석궁을 그거를 의식을 해서 로자 가능성 좀 커 보이고.
어, 심지어 쓴 적이 있었어요.
그쵸.
용광로자가.
용광 로자가 그냥 무난하게 쓰기에 굉장히 좋고 또 라인 선수면은 굉장히 무난하게 좀 픽하기 괜찮은 카드죠.
네.
그렇죠. 현재 나오고 있는 현 메타 덱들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덱이기도 하고요.
근데 반면에 그 라인 선수는 그냥 광부 덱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네.
오, 근데 엑스페드로 선수도 로자 덱이 아닌 뭐 순환 굉장히 빠르거든요. 뭐 무덤도 가능할 것 같고요.
예.
어, 그렇죠. 충분히 가능하죠.
자, 광고 보내서 뒤쪽에 용광로. 아하. <laughs> 좀 때리자 좀. <laughs>
확실히 낚시꾼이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참 메타가 많이 바뀌기는 했어요.
네.
너무나도 좋죠. 그래서 이번 아 일단 무덤이네요.
아, 역시 무덤.
무덤.
이번 패치를 통해서 과연 어떻게 되느냐 이야기들이 또 많기도 하고요.
근데 지금 눈덩이를 쓰고 어 박격포.
음, 광박.
네.
광박인데 약간 좀 커스텀을 한 광박이죠.
그렇죠. 예.
아, 근데 도끼맨은
도끼맨 약간 순한 무덤에 순한 무덤 느낌의 지금 덱이거든요.
참 어그로는 뭐 반대로 바뀌기는 바꾸긴 했습니다. 도끼맨이 사실 업, 업데이트가 되고 버프가 되고 나서부터는 참 막기가 까다롭죠.
아, 맞아요.
뭘로 그 눈앞에다가 갖다 놓는 순간 사실상 그 유닛이 없어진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네.
근데
저거 타워가 맞으면은 정말 너무너무 아픕니다.
까다롭죠. <laughs> 맞아요.
큰일 나요.
네, 근데 지금 중요한 게 엑스, 그 라인 선수가 용광로가 깔리는데 건물을 깔거든요. 이러면 성, 지금 독이나 이런 스펠이 없을 가능성도 좀 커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그냥 광박인데 박격과 광부로 그냥 차근차근 데미지 넣겠다는 그림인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되면 일단은 아처 뽑아서 자, 무덤에 대한 수비.
마법 써주고
그나마 아. 다행인 거는 지금 입구 쪽으로 오, 네.
요. 자, 눈덩이까지 던져서 이러면 광부가 조금은 삽질을 했습니다.
그쵸.
거기다가 우측도 데미지를 조금 넣어놨기 때문에요. 이제 좌측, 우측을 본인이 결정할 수가
두 번, 세
어,
있고요.
번 로켓, 용광로까지 같이.
로켓.
근데 지금 로켓은 이런 식으로 뇌전탑이 있으니까 할 수 있는 플레이예요.
그쵸.
맞아요.
근데 지금 무덤 막을 수 있는 카드가 아처에 뭐 박쥐에 발키리까지 있어서 지금 왼쪽 오른쪽 흔들어주는데 여기서 엑스페드로 선수가 아처를 깔끔하게 제거가 돼야지만 그쵸, 뭔가 승부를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자, 아처 뽑아내고 그 위쪽으로 독을 뿌립니다.
자, 일단은 아처 뭐 요 정도면은 요 정도면 이제부터는 타워가 때려도 상관없다 아마 생각이 들 것 같고요. 문제는 광부가 우측을 많이 때려놨기 때문에 요거 이득 많이 봤죠, 라인이요.
네. 왼쪽 오른쪽 같이 때렸어요.
예. 거기다 용광로 지어봐야 어차피 계속해서 뇌전탑에 맞, 맞, 막다 보니까는 아, 위치 좀 애매해졌고요.
거기다 지금 어, 눈덩이가 빠지면은 상대편은 박쥐도 거슬리거든요.
어, 이거 깨... 음.
박쥐 때문에 독마법을 빼는 상황도 나올 수 있어요.
아, 위치. 이러면은 도끼맨이 잡히고 나서 플레이가 될 거고.
네.
어, 근데 공격적으로
자, 왼쪽 무덤 그리고 오른쪽 광부 같이 올라갔어요.
오른쪽을 어떻게 막으려고 지금 얼음 골렘으로 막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이거든요. 광고 프리딜 해주고 있고요.
아니,
아처가 때려도
네, 네, 네.
아처가 살아서, 아처가 살아서 지금 큰일이에요. 아처가 살아서.
그쵸. 이제 오백 이하로 떨어지면은 로켓각 나오거든요.
어, 이거 아, 네.
자,
아, 로켓각
이거
사백,
나왔어요.
끝났어요.
삼백 마무리.
와.
라인도 살아 있습니다. 야, 지난번에 라인은 사실 엑스페드로 선수에게 일방적으로 좀 패배했다. 아, 일방적으로 무너졌다. 아, 여기서 경기가 마무리 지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엑스페드로 입장에서는 자, 킥스를 살려내기 위해서는 잡고 킹 오브 더 힐까지 가야겠죠.
네, 우선 어 다시 용광로. 근데 지금 라인 선수가 해골. 오, 광부. 이번에는 엑스페드로 선수가 다시 한번 네, 로자도 가능하거든요.
오, 그대로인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박격포 봤는데 로자 선택할 가능성 크기 때문에
네. 근데 워낙에 또 라인 선수도 계속 덱을 좀 바꾸는 스타일이라서.
네. 어, 지금 뭐, 뭐 라인 선수의 세팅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벌룬이랑 확정짓기에는
네, 벌룬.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어. 요즘에 자이언트 광부 덱이라고 해서 감전만 쓰는 덱이 또 요즘 트렌드로 좀 많이 쓰고 있거든요.
네.
거기서 일드 들어간 덱인데 과연 맞을지. 어, 세팅은 지금 맞거든요. 여기서 미니언에 일드까지 들어가면 완벽한데.
근데 문제는 여기서 musket을 살리느냐가 되게 중요한데요. musket이 많이 살아가지고 지상군의 바닥 한번 뽑아주고 나서 아, 이거 끌려가는 건 좀 아쉽긴 한데, 예, 아, 이게, 이게 요즘에 낚시꾼의 방어가 좋은 게 바로 이런 거
그렇습니다. 자, 근데 땡겨지겠죠. 예. 맞아요.
그쵸.
아니겠습니까?
자이언트 끌어갔죠. 머스킷도 끌어가죠.
예. 근데 원래였으면 사실 여기서 어느 정도는 musket이 조금 더 활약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텐데 지금 전혀 그러지를 못했고요. 아, 그래도 나름 또 많이 때리긴 했습니다.
근데 지금 라인 선수 덱이 저 용광로를 견제할 게 없어요. 그래서 광부를 여기서 빼게 되면은 그 다음 용광로에 좀 이제 머스킷병이나 이런 카드를 빼야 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뭐, 머스킷 그쵸.
그렇게 되면 흐름이 조금 끌려갈 수 있죠.
글쎄요, 요거는 상대방 유닛들을 보고 나서 musket을 그 라인에 맞춰주는 것도 좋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앞에다가, 예.
어 근데 여기서 드래곤 꺼내면은 머스킷병 자이언트 앞에서 그쵸. 잡히면은 이거
아,
아
음.
번개.
글쎄요, 이거 근데 베이비 드래곤이 잡혔을 경우에는 이 다음에는 또
잡혔죠. 그리고 나무꾼!
나무꾼
답이 잘 안 보이는데요? 답이 잘 안 보이잖아, 이거
그쵸.
자, 전설살 붙었.
엑스페드로.
아까 용광로
우와!
와, 그래도 그래도
인터셉트!
미니언 아니 녹아요 지금.
하지만 자, 광부까지, 광부까지.
아 감전.
와, 이거 분노의 미니언들이 저렇게 때려버리게 되면 이건 거의 잡았죠?
네, 이거
나무꾼이 잡히긴 했습니다만 할 거 다 하고 갔어요.
네.
네, 이건 아까 전에 용광로를 깔았어야 되는데 베이비 드래곤을 꺼냈어야 되지 않거든요. 근데 엑스페드로 선수라면은 요즘에 이런 덱이 또 떠오르고 있다는 걸 당연히 알고 있을 텐데 아, 왜 드래곤을 뽑았을지가 너무 좀 아쉬움이 크네요.
네.
이런 번개를 머스켓 하나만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꾼하고 머스켓병 왔을 때 잡으면 또 효율이 좋거든요.
이것도 오히려 사실 낚시꾼이 지금 끌어가면서
오히려 훨씬 더 빨리 철거되는 그런 상황이
아,
네.
발생이 된 거고요.
제 용광로로 걸어가던 애를 타워 쪽으로 끌어당겼어요.
이제는 시간이 없어서 뭘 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저 여기서 뭐 로자 꺼내도 네,
또 돌았기 때문에 로자, 예, 로자가 나와도 자이언트도 뭐 앞에다가 맷집 역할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상황이고요.
네,
아, 광부까지 다 나와서 지금은 예, 지금은 막는다.
일단 뭐 예, 때려서 막아도 되는 거고요.
십 초만 막으면 된다죠.
아, 이거 잡았어요.
와,
야, 라인 복수하나요? 그러면서 드래곤엑스가 일 위로 올라섭니까?
와, 라인 선수 역시 덱폭도 굉장히 수정해서 왔고 거기 최신 트렌드하고 또 상대편의 분석도 굉장히 잘한.
경기 끝납니다.